안녕하세요. 워싱턴 윤주네의 윤주입니다. 청취자분들은 자녀가 어떻게 되세요? 예전에 제가 아주 어릴 때만 해도 한국 분들 진짜 아들, 아들, 아들 그랬잖아요. 저희 부모님도 그러셨어요. 아들, 아들. 근데 요샌 딸, 딸 하는 것 같아요. 주변에 임신한 젊은 엄마들을 봐도 10명 중에 한 8명 정도는 딸을 낳았으면 좋겠다고 하거든요. 이거 들어보셨죠? 딸 낳고 아들은 금메달, 딸 낳고 딸 낳으면 은메달, 아들 낳고 아들 낳으면 동메달 아닙니다. 목메달. <laughs> 또 이런 것도 있어요. 딸 낳고 아들 낳으면 120점, 아들 낳고 딸을 낳으면 100점이라고요. 아들은 부모님 기차 태워주고 딸은 비행기 태워준다, 이런 말도 있었고요. 요즘 이런 말에 고개를 저을 사람은 거의 없을 듯해요. 통계적으로 보더라도 남존여비 사상 같은 것은 한국에서 물러난 지 오래고 되레 여아를 원하는 부모들이 많아지고 있는 추세이니까요. 저는 딸, 아들, 금메달에 120점입니다. 저도요, 아이를 낳기 전에 첫 아이는 무조건 딸이기를 너무 바랬어요. 왠지 딸을 키우는 건 아기자기한 소꿉놀이를 하는 것 같을 거란 생각에 딸을 더 원했던 것 같아요. 인형놀이를 <laughs> 하듯이 말이죠. 인형 같은 옷에 머리핀에 신발에 여자아이들의 물건은 선택의 폭도 넓고 다양해서 남자아이를 키울 때보단 더 재밌을 것 같았죠. 저는 딸을 원했던 다른 <laughs> 이유는 없었던 것 같아요. 오로지 아이를 내가 원하는 대로 예쁘게 꾸며줄 수 있다는 것만으로 딸을 원했으니까요. 공주스러운 건 뭐든지 다 했어요. 리본, 레이스, 핑크핑크, 반짝이, 화려한 건 보이는 대로 다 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우리 딸이 좀 나이가 들어서 자기가 원하는 스타일로 꾸밀 수 있는 <laughs> 나이가 되니까 더 이상 제가 원하던 여성스러운 딸은 기대할 수가 없었죠. 제가 입혔던 공주 스타일이 정말 싫었는지 완전 톰보이 스타일로 되더라고요. 지금도 핑크라면 아주 그냥 질색을 해요.
저는요, 저희 아들내미에겐 살짝 미안하지만 임신 5개월, 뱃속의 태아가 아들이라는 의사 선생님의 말씀에 조금은 실망을 했었어요. 아들인 게 훤히 보인다고 의사 선생님께서 못 박았던 날에는 <laughs> 정말 골치가 아파서 집에 와서 두통약을 먹었던 <laughs> 기억이 납니다. 둘째 역시도 딸을 원했거든요. 주위 분들은 딸이 있으니 아들 가졌으니 얼마나 좋냐고 120점짜리라고 축하를 해주셨지만 딸에 대한 미련을 임신 막바지까지 떨치지 못했답니다. 신기한 건 출산과 동시에 그런 감정이 싹 사라졌지만 셋째가 딸이라는 보장만 있었어도 아마 셋째를 가졌을 수도 있었겠다 싶어요. 그 정도로 딸을 또 원했었거든요. 제가 아들을 키우면서는 쇼핑을 가기가 싫어서 그냥 온라인으로 대충 주문해서 신기고 입히고 했어요. 쇼핑을 가도 맨 여자애들 것만 눈에 띄고 쇼핑 자체가 즐거워야 하는데 이건 선택의 폭도 없고 여름엔 반팔 반바지, 겨울엔 긴팔 긴바지잖아요. 여자아이들처럼 이것저것 코디를 다양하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 재미가 없는 거예요. <laughs> 주위 친구들은 저보고 넌 소꿉장난 하려고 애 키우냐? 라고 할 정도로였지만 아기자기한 아기용품 사는 게 재미였는데 확실히 남자아이는 그런 부분이 재미가 없었어요. 한 여론조사 전문기관에서 밝힌 바에 따르면 아들보다는 딸을 선호하는 사회적 분위기가 생겨나고 있다고 해요. 몇 년 전에 시민들을 대상으로 딸과 아들에 대한 선호도를 조사했는데 그 결과 딸이 하나는 있어야 한다는 사람은 55%였고 아들이 하나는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30%에 그쳤어요. 그런데 이는 한국뿐만이 아닌 전 세계적으로 여아를 선호하는 현상이 확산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한국을 포함한 선진국에서 여아 선호 현상이 두드러지고 있는데요. 개발도상국에서도 남아 선호 현상이 줄어들고 있다고 하네요. 참 세상이 이렇게나 바뀌었습니다. 과거엔 아들을 못 낳아서 소박 맞았다는 며느리 얘기도 있었고 어떻게든 아들을 낳아보려 딸만 서넛을 난 얘기도 흔하죠. 또 아들 낳는 부적, 아들 낳은 여자의 속옷 입기, 아들 낳는 바위를 보러 가는 둥, 그 또 뭐야, 제주도에 그 돌 하루방에 코를 만지면 아들 낳는다? 이런 전설도 있고요.
옛날부터 얼마나 아들을 원했으면 한국 이곳저곳엔 남아선호 사상의 증거들을 쉽게 찾을 수가 있어요. 요샌 인터넷 커뮤니티 사이트를 보면요, 아들과 딸 중 어느 쪽이 더 키우기 힘드세요? 이런 질문들이 많이 올라와요. 아들, 딸 다 키워보신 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저는 아직 아들이 11살이라 딸에 비해 얼마나 힘들지 덜 힘들지 아직은 아들이 좀 더 커봐야 비교가 가능할 것 같은데요. 아이가 어릴 땐 아들이 힘들고 사춘기 땐 딸이 힘들 것 같다? 라는 게 일단 저의 추측이에요. 주위 얘기를 들어보면 내가 아들만 셋 키웠어요. 아들은 사춘기를 지나면서 말수가 훅 줄어들어 엄마가 이해할 수 없는 4차원의 세계로 빠져든다거나 사춘기 이후의 아들이란 집에서 하는 얘기가 예, 아니요. 이게 다예요. 일단 남자아이들은 사춘기 때부터 아예 말수가 없어지기 때문에 힘들어요. 또 무조건 no! 다 들어보지도 않고 no! 라고 해요. 냄새 나는데 잘 씻지도 않고 방문 열면 냄새 풀풀 나고. 저는 딸아이가 어릴 땐 그림을 그리거나 색칠하는 것을 즐기는 딸아이와 레고 만들기, 조립하기, 맞추기를 좋아하는 아들을 보면서 살짝 다름을 느꼈죠. 뛰고 굴리고 놀아도 동선도 넓고 큰 움직임에 신나하는 아들내미를 쫓아다니기가 힘에 부치고 목소리도 크고 뛰고 점프하고 했던 말 반복적으로 또 하게 만들고 제 주변에 아들 키우면서 성격 파탄된 엄마들 많거든요. 그와 반대로 딸아이는 나긋나긋하고 안정적인 놀이기구를 더 좋아하고 작은 움직임에 더 큰 재미를 느끼는 딸은 확실히 아들하고는 틀리다고 생각했어요. 저희 아들이 커서 사춘기 무렵 저를 얼마나 힘들게 할진 모르겠지만요. 전 딸내미 사춘기 때 너무 고생을 많이 해서 아들내미가 웬만해서는 정말 눈 하나 깜짝도 안 할 것 같아요. 저희 딸 사춘기는 한 3, 4년? 엄마가 만만한지 아주 그냥 정남이 똑 떨어지도록 차갑게 굴고 변덕은 얼마나 심했게요. 주변 엄마들 말로는 대학 들어가면 철들어서 엄마 마음 다 알아준다더니 지금이 딱 그렇거든요. 엄마밖에 모르는 딸이 됐어요.
근데 어떻게 딸이 키우기 어렵다, 아들이 어렵다, 어떻게 정의를 내리겠어요? 딸 아들 구분도 있지만 첫째인지 둘째인지에 따라 성향이 또 달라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 또 아이의 성격이 얼마나 나와 잘 맞느냐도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왜 남편도 성격이 나와 잘 맞으면 확실히 덜 싸우게 되듯이 자녀와 나와의 관계에서도 서로 맞는지 안 맞는지에 따라 아이 키우기가 덜 힘들고 더 힘들게 되는 거 아닌가요? 저는 아들과는 성격이 찰떡으로 잘 맞지만 딸과는 성격이 정반대라 힘든 것도 있었어요. 딸들이 공감지수가 높아 부모와 말도 더 잘 통한다고 하던데 전 아들과 그런 것 같아요. 정답은 없는 것 같죠? 성별의 문제는 아니라고 봐요. 둘 다 힘듭니다. 자식들은. 아들은 아들대로 살가운 맛은 없지만 듬직하고 딸은 딸대로 톡 쏠 때는 정남이 떨어지고 서운하지만 애교가 있으니 아이들의 장점만 보고 키워야 해요. 아들과 딸 중 누가 키우기가 더 어려운가 라는 질문으로 미국의 페렌팅 잡지에도 실린 기사가 있었어요. 아들만 있는 부모는 당연히 딸 키우기가 수월한 것으로 딸만 있는 부모는 딸 키우기가 더 어렵다고 말하는 경우가 허다하겠죠. 아들, 딸이 골고루 있는 부모는 어떤 아이가 문제를 많이 일으켰냐에 따라 아들이 되기도 하고 딸이 되기도 하겠고요. 잡지에 실린 내용을 보면요. 일단 남자아이를 훈육하기가 더 어렵다고 나와 있어요. 남자아이는 여자아이보다 덜 언어적이고 대신 훨씬 더 촉감적이라서 하지마, 안 돼 라고 말하는 것은 소용이 없고 오히려 아이를 안아서 자기 방에 들여보내는 것이 더 효과적인데 이유는 남자아이들은 신체적인 신호에 반응하지만 여자아이들은 언어적인 신호에 반응하기 때문이랍니다. 여자아이들은 적어도 어린 시절 동안만이라도 남의 기분을 맞추려고 하는 경향이 짙지만 남자아이들은 자신의 세계에만 관심이 있고 훨씬 충동적이죠. 단지 타고난 에너지와 공격성을 발산할 기회가 필요할 뿐인데 문제가 있는 것으로 진단받거나 약물 복용을 하도록 지목되는 확률이 남자아이의 경우 여자아이보다 5배나 높다고 하네요.
이런 에너지와 공격성 발산의 필요가 남자아이에게 운동이 중요한 이유이기도 한 것이죠. 또 남자아이들이 힘든 이유는 타고나길 위험한 일을 즐기기 때문 아닐까요? 제 동생 어릴 때도 수건으로 슈퍼맨 망토 만들어서 옥상에서 뛰어내리면서 슈퍼맨 하면서 다치고, 걸어도 그냥 안 걷고 담벼락 같은데 기어 올라가서 걷고 사고거리를 만들잖아요. 여자아이들이 사람 중심적 성향이라면 남자아이들은 행동 중심적인데, 남자아이들은 여자아이들보다 말이 더디고 자신의 감정을 말과 연결하는 데 많은 어려움이 있다고 해요. 그러기에 여자아이들은 조근조근 말을 하고 또 설명을 하는 반면에 남자아이들은 주로 행동이 먼저 앞서고 그래서 싸우고 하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페렌팅 잡지의 주장은 아들이 유년기에는 딸보다 키우기가 어렵고 이유는 이 시기는 딸은 귀엽고 잘 따라와 주는 반면 아들은 충동적이고 소란스럽기 때문에, 대신 딸은 크면서 자신의 관계와 자아상의 혼란 때문에 나중에 어려워진다는 것이죠. 그럼 왜 요샌 딸에 열광할까요? 무엇 때문에 딸 낳고 아들 낳으면 120점이라고 할까요? 저도 딸을 키워봐서 너무 잘 알죠? 왜 딸에 열광을 하는지요? 과거엔 아들한테만 다 퍼줬잖아요. 딸은 그냥 대충 키워서 시집이나 보내면 땡이고 출가외인 취급하고, 아들한테 다 퍼준 대신 자기의 노후도 아들이 보살펴 줄 거라고 생각했을 테고요. 요즘은 그런 세상이 아닙니다. 예전에는 친정부모 내비두고 시부모 모시던 며느리들이 이제는 내가 왜 내 부모 못 챙기고 남편 부모 모셔야 하냐. 나도 내 부모 챙기겠다. 시부모는 남편이 챙겨라. 효도도 셀프다. 이렇게 나오니까요. 아이들 어릴 때만 보더라도 여자아이들이 동생을 더 잘 챙겨서 엄마에게 도움이 되잖아요. 일단 어릴 때부터 여자아이들은 엄마를 따라 모성 학습을 해서인지 두루두루 좀 더 잘 챙깁니다. 대신 남자아이들은 동생 대신 가서 싸워주거나 동생을 괴롭히는 아이들에게 응징을 가해주는 식으로 동생을 지켜주는 면은 있습니다만, 동생을 지켜주는 것도 좋지만 동생을 잘 보살피면 엄마 입장에서는, 부모 입장에서는 훨씬 더 편하고 좋지요.
그래서 첫째 아이가 여자아이인 경우 부모가 편하다는 이야기를 하나 봅니다. 딸을 원하는 엄마들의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엄마와의 관계 때문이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엄마가 여자이다 보니 남자아이들보다 여자아이들이 엄마와 미주알 고주알 얘기를 많이 해요. 아들이 아무리 살갑다고 해도 딸같이 평생 친구, 베프 친구처럼은 안 되는 것 같아요. 저희 집은 언니와 저 그리고 남동생 이렇게 3남매인데 남동생은 효도한다고 부모님께 용돈도 잘 드리고 밥 맛있는 거 자주 사주고 하지만 저희 언니도 저도 딸은 매일같이 전화하고 시시콜콜한 이야기하면서 애들 키우는 얘기, 남편 얘기, 내 친구 얘기, 세상 돌아가는 얘기 등등 모든 걸 나눠요. 엄마 아빠 건강 걱정하고 잔소리하는 것도 딸뿐이에요. 아들도 아들 나름의 방식으로 사랑을 표현하지만 정서적 교감이나 든든함은 딸을 못 따라가는 것 같아요. 나열할 수 없이 너무 많은 딸들의 장점이 있지만 실제 연구 결과 하나 알려드릴게요. 딸이 아들보다 노부모를 돌보는데 2배가량 더 많은 시간을 들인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미국 프린스턴 대학 연구팀은 50세 이상 성인 26,000명을 대상으로 연구를 진행을 했는데요. 연구 결과 딸은 노부모를 돌보는데 한 달 평균 12.3시간을 보내는데 아들은 평균 5.6시간을 보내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이에 대해 연구팀은 딸과 아들이 모두 있는 가정에서 자녀의 성별이 노부모와 함께 보내는 시간을 결정하는 데 가장 큰 비중을 차지했다고 설명했어요. 아들의 경우 위에 누나나 밑에 여동생이 있으면 부모를 돌보는데 누나와 여동생에게 미루는 경향이 있지만 딸은 오빠나 남동생이 있다고 해도 부모를 돌보는데 더 오랜 시간을 들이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연구진의 얘기가 아들은 부모를 돌보는 것을 여자 형제의 역할로 미루는 경향이 있어요. 딸이 노부모와 같이 보내는 시간이 늘어나는 이유는 아들이 하지 않는 몫을 대신하기 위한 것이죠. 아들 둘, 딸 둘 키우는 다둥이 엄마예요. 아들들은 골이 났다가도 금세 풀어지거나 풀어지지 않으면 사탕 하나 쥐어주면 헤헤헤 거리는데 딸들은 잘 삐치고 삐치는 이유도 감성적인 것이라 잘 이해가 안 된다는 점도 다르네요. 또 우리 아들들은 그냥 입혀주는 대로 다 좋다는데 딸은 옷이 마음에 안 든다, 이 신발이 싫다, 소매를 접어달라, 이렇게 말고 저렇게 접어달라, 다시 머리 묶어라 등등등. 아들은 비교적 단순, 딸은 어마어마하게 애매모호하게 복잡하네요.
맞아요. 저희 딸도 어릴 때 한 번 삐치면 답 없었거든요. 반면 아들은 삐쳐도 금방 잊어버리더라고요. 결국 바꿀 수 없는 자기 자식인데 부모에게 필요한지를 따져 자식의 성별에 의미를 부여하는 건 말이 안 되죠. 딸이든 아들이든 존재만으로 부모에게 큰 기쁨을 주는데 더 바라는 건 욕심입니다. 그러니 부디 딸이 없어서 어떡하니? 엄마한테 딸 하나는 꼭 있어야 하는데 라던가 집안에 아들은 있어야지. 난 완전 우리 집에서 공주 대접 받으면서 살잖아. 아들이 듬직하니 아들 하나 꼭 있어야 돼. 이와 같은 말로 엄마들을 괴롭히지 말았으면 좋겠네요. 딸이든 아들이든 자식 키우는 엄마 마음은 다 같아서 아들도 딸도 모두 엄마에겐 특별하고 사랑스러운 존재입니다. 청취자분들, 이번 한 주도 워싱턴 윤주네 청취하시고 힘차게 시작하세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